목회자가 신학생에게, 오늘은 12번째 시간으로 책 읽는 목회자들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. 책을 매개체로 목회자들이 모여서 책 이야기를 비롯해서 삶을 나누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는 그 모임들이 참으로 중요하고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습니다. 같은 교단의 목회자들 뿐만이 아니라 여러 교단 배경을 갖고 있는 목회자들이 모여서 책을 매개체로 여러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이 목회자로 살아가려 한다면 그 중에 한 부분으로 여러 교단 배경을 가진 목회자들과 교류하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매개체가 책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. 그리고 책을 읽을 때에는 우리가 신학서적, 신앙서적뿐만이 아니라 여러 분야의 책들을 두루두루 많이 읽어가면 좋겠습니다. 혼자서 책 읽는 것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. 생각한 것을 정리하는 것, 또 그 생각을 여러 방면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것, 또 읽은 내용, 이해한 내용들을 또 삶에 또 적용하고 또 활용하는 그런 방안들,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서 이야기를 나눌 때 더 구체적이 될 수 있고 더 삶에 필요한 부분이 되어갈 수 있습니다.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그래서 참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사람마다 선호하는 책이 있고요. 또 사람마다 관심 갖고 또 사람마다 또 잘 아는 그런 분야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책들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추천받고 또 함께 읽어가는 그러한 활동들 자체가 여러모로 유익이 됩니다. 또 여러 교단 배경을 가진 목회자들을 만나면 그만큼 또 우리가 서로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. 교단마다, 교회마다, 목회자마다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서로 교류하면서 더욱더 좋은 신앙, 더욱더 구체적인 신앙, 더욱더 실천적인 아름다운 신앙과 삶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도 그 교제 모임은 여러모로 도움이 됩니다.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서로 이해하는 것, 바로 목회자들 서로 간에 이해하는 것부터 참 많이 필요하겠죠. 그러려면 우리가 목회 현장에서는 신학교에서와 달리 여러 교단의 배경을 가진 목회자들이 만나서 서로 이해하는 것부터 실천하면 참 좋겠습니다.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각 지역의 사람들을 만나는 데 있어서도 여러 가지 도움이 될 것입니다.
여러분, 책을 많이 읽으시기를 바라고요. 또 다양한 책을 읽으시기를 바라고요. 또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서 책을 매개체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성장하고 또 성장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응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.